시골 마을 현대판 오수의견이 나타났다?
개가 없었으면 죽을라지도 몰라요.
사람보다 더 낫다서. 겁나게 기특하지요.
주인을 구한 의견, 그 기특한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요즘 전북의 한 조용한 시골 마을을 들썩이게 만든 화제의 주인공이 있다는데 알고 계시나요?
알지. 동네 사람 다 알고 있는데.
알죠. 요, 요, 저 밑에요. 저기요.
소문의 주인공을 찾아 나선 제작진. 동네 이장님의 안내로 찾아간 그곳은 과연?
어, 저 성진 씨 있어?
드디어 주인공 발견?
뭐 개가 그러다는데 몸은 좀 괜찮아요?
병원에도 갔다 오고.
예, 그래요.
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요 두 살 배기 발발이 백구. 오매불망 앉으나 서나 주인 곁을 졸졸졸 따르며 떠나지 않는 백구. 곧 똘똘한 모습이 여느 개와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제 하루의 시작과 끝은 우리 주인님과 함께라니까요. 외출에 나선 할머니 놓칠세라 그림자처럼 딱 붙은 백구. 요즘 들어 주인 사랑은 물론 마을 주민들의 사랑까지 한 몸에 받게 됐다는데 과연 요 녀석 도대체 무슨 일을 한 걸까? 평소 당뇨를 앓고 있어 조금만 무리해도 피곤해하던 김양임 씨. 지난 육 일 아침 그날도 여느 때처럼 백구와 함께 보건소를 다녀오던 길이었다. 그런데 돌아오던 길, 김 씨는 그만 버스를 놓치고 말았고 인적 드문 길을 무작정 걷기 시작했다. 아침도 걸은 채 나선 외출, 기운은 점점 빠져만 가고 잠시 쉰다는 게 그만 정신을 놓고 말았다. 집에서 보건소까지는 삼 킬로미터. 몸이 약한 김 씨가 걷기엔 무리였던 것. 이때 격렬하게 짖기 시작한 백구. 정신을 잃어가는 김 씨의 얼굴과 손을 핥으면서 김 씨 곁을 계속 떠나지 않았고 오후 다섯 시가 지나서야 계속 짖는 개를 수상히 여긴 이웃마을 주민이 김 씨를 발견. 다행히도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고.
아줌마, 아줌마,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아줌마, 괜찮으세요? 아줌마가 쓰러졌는데 네. 개가 막 짖어요. 네. 완전히 쓰러진 상태에서 네. 인사도 못하고 완전히 말, 뭐냐 입만 따석따석 하더라고요. 하고 물, 물 그러더라고요.
위급한 상황을 넘길 수 있었던 건 곁에서 떠나지 않은 바로 요 백구 때문. 정말 기특하시죠?
고맙죠. 우리 남편보다 낫다고 생각했어요. 솔직히. 내가 그 정도로 생각했어요.
좋지, 든든하고 사람 살린 게.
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못한 김양임 씨. 남편과 함께 동네 병원을 찾았는데
쓰러지고 딱 바로 다음 날 퇴원하셔서 저희도 좀 당시 너무 탈진되고 상당히 혼미한 상태였어요. 그리고 분간을 좀 못할 정도로 그 상태에서 지속을 아마 외부에서 했었으라면 그 생명까지도 굉장히 위독했을지 않을까.
어휴, 백구가 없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
안녕히 가세요.
한편 남편분 고마움을 전할 누군가를 찾아가는 길이라는데요.
아, 개를 줘서 내가 참 덕을 많이 봤네.
어. 덕 보기는 이 사람아 뭐 덕 봐.
아이.
지난해 봄 오수에 사는 친구에게 선물 받은 백구. 요 녀석이 백구 동생이래요. 어우, 똘똘해 보이는 게 의견의 피가 흐르는 것 같다 얘.
우리 집에서 키우다가 이 친구가 개를 좋아해서 네. 이 친구한테 주었더니 그렇게 개를 잘 키워주었구만.
이젠 집안의 보물이 된 백구. 백구의 건강이 곧 집안의 건강. 백구의 몸 상태 확인차 병원에 들렀는데 몸 상태도 good, good이래요.
눈이 조금 삐건하구만. 예?
기특하고 장한 백구를 위한 또 다른 선물.
근데 병원에 내원하면 호흡수도 좋고 눈도 깨끗하고 정상적인 상태. 막 함부로 뛰어다니는 아이들이 교통사고가 굉장히 많아요. 예. 특히 교통사고 하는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라도 저는 지금 이 끈을 꼭 해주십사 하는 거예요. 백구 잘 가라.
빠이빠이, 아저씨 또 올게요.
내가 너 때문에 살았다. 너 때문에 살았고 고맙다. 오늘 돌아다니 나 따라다니느라고.
어우, 앞으로도 쭉 주인님 곁은 제자리예요. 잊지 마세요. 사랑스럽고 영리하기까지 한 백구. 앞으로도 항상 함께 하실 거죠?
앞으로 백구랑 내, 네 박 같이 갈라먹으면서 죽을 때까지 같이 살 겁니다.
주인 곁을 꿋꿋이 지키는 버팀목, 의견 백구. 앞으로도 그 든든한 모습 기대할게요.